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비트코인 캐시 분석 영상이고요. 지금 종목이 난리가 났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정말 크게 올라가다가 지금 고점 대비해서는 꽤나 많이 빠진 상황이고 이 사십만 원대에 물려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절대 손절할 구간은 아닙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다고 보고 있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비트코인 캐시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대략 이백만 원대부터 십사만 원까지 상당히 크게 떨어져 준 코인이고 저점 대비해서는 두 배 정도 올라온 상황이지만 자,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크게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지켜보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볼 만하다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도 별로 없었던 것에 반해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은 상당히 큰 거래량이 나와준 모습이고요. 특히 지난 칠월에는 정말 엄청난 빔과 함께 역대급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졌었고요. 자, 항상 강한 종목만 매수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종목을 볼 때 이전 차트의 모습도 반드시 봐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이전 모습들에서 거래량이 크게 크게 터진 그런 흔적들이 많은 것은 단순 개인들이 아닌 고래 세력의 움직임이 많은 그런 종목들에서 보여지는 특징이고요. 강한 종목들의 특징입니다. 자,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도 강하게 빔을 쏴준 모습이고 지금 구간을 정의를 한다면 계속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핵심 포인트가 있죠. 이 양봉에서의 거래량은 엄청 큰데 계속해서 이 음봉에서의 거래량은 현저하게 적습니다. 즉 매수세는 강한데 매도세는 약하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이런 양봉 하나하나가 매집봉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지지받은 이런 흔적이 있는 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렸었는데 지금 이 저점을 쭉 연결해 보시면 지난 시월에 단기 저점 자리와 올해 저점이 연결이 되고 있죠. 즉 이때 저점을 깨지 않겠다라는 그런 신호로 보시면 되겠고 이 가격 자리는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 구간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거래량이 상당히 크게 줄고 있죠. 자, 이럴 때 투자자분들께서 종목을 외면하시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자, 이런 시점에 오히려 집중해서 잘 보셔야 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또 볼린저 밴드를 세팅해 보시면 이 종목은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 검은 선이죠. 중심선을 지켜주는 종목이고요. 종가로는 절대 깨지 않습니다. 즉 계속해서 이렇게 가격이 내려갈 때마다 세력의 매수세가 유입돼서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는 얘기고요. 계속해서 관리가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힌트는 지난 구월에서 이미 한번 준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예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크게 조정받고 다시 불타오를 수 있는 이런 시점이, 이런 시장이 정말 몇 년에 한번 찾아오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 이렇게 끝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이 눌렸다가도 다시 들어올리겠다는 그런 세력의 의지는 확실하게 읽을 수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아무래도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해드리지 못하다 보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